안녕하세요. 2020년 유튜브를 보고 시작해 5년 만에 애드센스로 순수익 20억을 달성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ChatGPT랑 블로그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 제가 쓴 프로그램들 중에서 가격 대비 괜찮은 것이 있어서 추천해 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작성해 봤습니다. 이제 보통 블로그로 계속 글을 많이 쓰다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매일 글을 써야 하나, 디지털 노가다로 살아야 하나라는 고민을 해보신 적이 대부분 있을 겁니다. 저도 하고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21년부터 24년까지 지금까지 자동화 프로그램을 저도 안 쓰는 게 없고요. 생각보다 많은 걸 쓰는데 저는 글만은 사람이 써야 된다라는 신념과 이런 걸 가지고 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게 ChatGPT 나오고 나서 완전히 깨졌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내가 쓰는 것보다 사람이 쓰는 것보다 훨씬 잘 쓸 때도 많고요. 꼭 이걸 내가 이걸로 포스팅하지 않더라도 초안을 작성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 되게 많죠. 유튜브에도 자동화 프로그램 파시는 분들도 많고 AI에 대해서 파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저는 어떤 프로그램을 쓰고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조금 알려드려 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1시간 쓰고 300달러 벌 수 있다면서 블로그 수익 비법을 공유합니다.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는 생각보다가 아니라 그냥 쉽지 않죠. 생각보다 쉽지 않다가 아니라 그냥 쉽지 않습니다. 블로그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운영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가 손가락 안 아프게 자동으로 그냥 컴퓨터만 켜놔도 블로그에 글이 올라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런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만드는 프로그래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아시는 분이 이것만 한 5년째 개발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번에 이 얼리 버드 때 사가지고 써봤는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우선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이거일 거예요. AI가 쓴 글로 돈 벌 수 있나? 실질적이고 최신 정보가 아니고 인터넷에서 흔하게 찾을 수 있는 뻔한 내용이 아니면은 내 블로그에 올 이유가 있나인데, 이런 거를 GPT도 계속 개선해서 최대한 계속 실시간 정보를 주고 있고요. 사실 우리가 글을 쓸 때도 완전히 재창조하는 건 아닌 이상 여러 군데의 좋은 정보들을 저희가 재조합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특히 정보지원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말로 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확실히 이걸로 돈 버는 사람들이 있고 시대가 변한 만큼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애드센스 수익은 단순 글을 읽는 사람의 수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광고를 보고 클릭해서 구매해야지 이어질 정도로까지 이 AI가 이제 발전해서 글을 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분은 한 5년 정도 알고 지냈거든요. 옛날에 저희가 사기당한 강의가 있는데 그때부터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한번 어떤 프로그램인지는 쭉 읽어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이 성과를 낸 사람들도 <clears throat> 진짜로 이제 제법 있더라고요. 네, 저도 이 정도 많은 성과를 내진 못했지만 10에서 20달러 정도 나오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제가 이제 저도 아직 잘 못, 조금 어려워요. 이거의 단점은 조금 어렵다예요. 근데 웬만한 게 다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게 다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분들도 애드센스를 하시던 티스토리부터 워드프레스까지 5년 이상 애드센스를 운영한 사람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속, 그리고 사람들이 요구해요. 이런 거 만들어 달라, 만들어 달라. 그랬을 때 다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만 활용하면은 정말 역대급 프로그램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프로그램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거 강의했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Audio Jungle.
실제로 그냥 입력하면은 1초 만에 이런 버튼도 들어가고요. 웃음도 넣을 수 있고 앵커 텍스트 넣어서 backlink도 걸 수 있어요.
Audio Jungle.
보면서 이런 게 자동으로 가능하구나, 프로그래머들은 대단하다, 이런 현타가 와요. 그냥 쳐주면은 1초 만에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네이버 블로그, 카페 이런 글이 자동으로 올라가요.
Audio Jungle.
이게 저는 이게 뭐 패키지로 나뉘어 있는데 저는 그냥 거기에 있는 거 다 샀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그냥 진짜 크몽 이런 데서 비싸게 파는 프로그램이 다 있더라고요. 뭐 티스토리 막 여러분들 댓글이랑 좋아요 달리는 것들 있죠. 이게 다 프로그램으로 하는 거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뭐 사이트맵 추출기라든지 낙장 도메인이라 해서 그런 도메인 이런 거 찾는 프로그램, 그리고 티스토리 백업하는 거, 그리고 키워드 추출하는 거, 그리고 네이버 카페, 네이버 서이추, 이것뿐만 아니라 티스토리 알아서 작성해주는 거, 일반글, 쿠팡글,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이런 거를, 그리고 자동 색인, 네이버랑 구글, 빙 자동 색인하게 해주는 것까지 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굉장히 좀 추천드려요. 이걸 일부분만 구매하셔도 되니까 한번 필요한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여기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보면은 이게 제가 지금 뭐 계속 저도 여러 가지 써보고 있어요. 이것만 봐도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준 영상은 여기 있으니까 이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 그냥 어떤 글들이 어떤 퀄리티로 포스팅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것만 켜놓으면 좋고, 이거는 주로 어떤 사람들이 이용하냐면은 그런 글 많이 보셨죠? 만약에 뭐 지역, 동 플러스 뭐 인터넷 가입, CPA나 치과 추천 베스트 5, 이거는 약간 작은 땅을 먹는 거예요. 당연히 이 자동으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메인 키워드를 바로 먹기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 대한민국에만 해도 지역, 군, 동까지 하면은 이 키워드를 조합하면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일단 내 키워드 추천, 이 아까 키워드 추출기에서 누르면은 이렇게 제가 만약 인터넷 가입이라는 걸로 예를 들어서 키워드를 추출하면은 이 네이버나 구글을 크롤링 하면서 괜찮은 이런 인터넷 가입 추천 키워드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지역 키워드 포맷 작업이라는 걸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지역, 시, 동 추천 베스트 5 이런 식으로 이게 999개까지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이게 완전 이걸 자동으로 추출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자동으로 올라가기까지 합니다. 그 올라가는 게 이게 여기서 진짜 미친 기능이 많은데 티스토리를 하셨던 분들이라 그러셔서 그런지 제가 한번 예시로 한 사이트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썸네일도 자동으로 만들어져서 들어갑니다. 썸네일 자동으로 만들어져서 들어가고 여기에 이런 버튼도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이런 사진도 그냥 이게 완전 all 자동으로 써진 거예요. 저거에 입력해 놓고 발행만 한 것 뿐인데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발행이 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건데요. 이제 워드프레스 아이디를 넣으면은 버튼 링크를 사용할지, 그리고 내가 유튜브를 운영한다면 유튜브 링크도 넣을 수 있고요. 앵커 텍스트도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그냥 모든 걸, 그냥 이 사람이 하는 것들을 모두 다 이렇게 지금 구현해 놓으셨습니다. 여기에 이제 내 AI, 이 GPT가 됐든 제미니가 됐든 여기 API 키를 넣게 되면은 그냥 자동으로 제목 보고 사람보다 더 괜찮은 이런 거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게 1초 만에 계속 발행됩니다. 이거를 시간을 조정해서 이렇게 이런 것들, 이런 지금 제가 예시 홈페이지를 몇 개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보고 한번 아, 이런 식으로도 사용하는구나를 참고해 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죠. 이것도 썸네일 알아서 들어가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글들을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쓰면서 돈을 벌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이걸 보면서 현타가 왔습니다. 야, 이거 진짜 이 AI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게 이런 표까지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야, 그래서 이거 너무 이거는 진짜 대단하다 해서 이런 거 다음 노리시는 분들이 있고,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네이버 카페까지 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써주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뭐 육아휴직급여라고 치면은 또 이렇게도 나오고, 이게 정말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근로장려금으로도 키워드를 뽑은 게 있는데, 와, 이거는 전 사용하면서도 계속 놀랐습니다. 뭐 이런 것도 뽑아준 다음에 내가 입력한 대로 이렇게 다 발행을 해주는. 그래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작은 땅들, 막 철원 인터넷 현금이라든지 뭐 잠실동 인터넷 현금 주는 곳, 이런 것들을 그냥 이런 사람들이 자동으로 다 깔고 있더라고요. 네이버도 깔고, 여기에 이제 워드프레스 만들어서 깔고, 뭐 이런 것들을 완전 자동화로 이제 발행을 하는 것까지 나왔다. 지금 기술이 이런 프로그래머들이 이런 것까지 만들어서 하고 계시구나 라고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소상공인 지원금 이런 것도 다 자동으로 나오는 건데, 이것도 한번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아요. 이거는 단순히 AI 글쓰기 툴이 아니라 정말 이 애드센스를 위해서, 아니면 CPA 제휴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 프로그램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만 활용하면은 역대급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의 또 장점은, 이 구매 후에도 저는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사봤는데요. 뭘 할 때마다 추가금을 요구하거나 막 만들어 놓고 뭐 해달라고 하면 고치는데 막 한두 달 걸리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 못 쓰거든요. 왜냐면 이게 알고리즘이랑 로직이 계속 변화돼요. 왜냐면 이런 걸 만드니까 포털에서 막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바로바로 이제 피드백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런 게 있었어요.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한 100분 정도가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이 티스토리를 엄청 만들어서 하세요. 이분들이 막 500개, 1000개씩 만들어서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티스토리에서 전부 다 정지를 시켰어요. 어떻게 이거를 해서 정지시킨지 모르겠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그냥 빠르게 해결해주는 사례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는 이제 또 단점이 또 있죠. 이런 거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조금 생각보다 저도 잘 아직은 못 다루고 있어요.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법이 생각보다 어렵다. 그리고 초보자가 바로 자동화 들어가도 어차피 돈을 못 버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시고 이런 예시 사이트들을 보고 이걸 내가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사는 게 낫지, 제가 이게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사도 이걸 제대로 좋은 물건을 사도 제대로 활용 못하면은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좀 중수 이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추천은 중급자 정도라고 생각해요. 아니면은 자동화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거나 CPA나 뭐 제휴 마케팅 이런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려요. 아니면은 초보자인데도 내가 한번 써보면서 <clears throat> 아, 이런 식으로 생태계가 돌아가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해 싶으신 분들, <clears throat> 어쨌든 경험과 시간이 돈이잖아요. 이런 거를 다 테스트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구매한 다음에 1에서 2주 정도 정말 열심히 테스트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이 거치지 않으면 제대로 활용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단순히 자동으로 글만 써주는 건 맞지만, 이런 자동으로 글만 써주는 도구라고 생각하면 기대 못할 수 있지만, 시간을 들여서 제대로 학습하고 적용하면은 수익 창출에 큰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제 AI로 어쨌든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블로그로 글을 자동으로 작성하게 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면은 가능은 합니다. 가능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AI는 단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글을 쓸 뿐 사람의 경험이나 감정, 진정성을 담을 수 없기 때문이고, 구글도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아마 대처를 할 거예요. 근데 이 구글의 대처보다 사실 AI의 발전이 빠르다는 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이 검색 엔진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처음 이제 블로그를 시작했을 때 그 설렘과 포부가 아직도 기억이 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도전과 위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 AI가 등장하면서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블로그 세계에도 큰 변화가 찾아오고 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변화를 앞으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AI 도구를 삼아서 자신의 블로그를 더 성장시키는 계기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챗GPT는 이거는 돈 못 벌어, 이런 걸로 안 돼 하는 사람도 아까 이거 보세요. 저도 이거 보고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분을 알게 된 거예요. 이런 거 어떻게 어디서 살 수 있냐고 물어보다가 이런 걸 아무리 봐도 이런 게 막 20개씩 올라오는데 자동인 것 같은데 이게 다 자동으로 정말 가능한 건가 싶었는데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 넣는 것까지 된다. 이게 완전 자동으로 쓴 게 말이 되십니까? 그래서 이 시대가 변했다. 시대가 변했으면은 내가 그걸 욕할 게 아니라 나도 조금씩 따라가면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활용하고 아닌 것 같은 부분들은 활용 안 하고 해야 도움이 되지, <clears throat> 그냥 배척하고 살면은 저는 아무 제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이 AI 노래만 봐도 똑같죠. 처음에 AI가 노래가 나오고 나서 이거는 정말 망할 것이다 했는데 이런 걸로 몰래 막 제출해봤더니 1등하고 그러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작곡가들도 AI들을 많이 활용하면서 노래도 만들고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이미 챗GPT랑 AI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시대에 저희도 잘 활용하면서 쓸 때 쓰고 버릴 땐 버리면서 우리가 얻을 것들을 얻으면서 우리가 성장시키는 계기로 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clears throat> 이 프로그램에 대해 이 구매하는 링크나 제가 이거를 소개해 준다는 그 대가로 <clears throat> 저희 구독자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구매하게 되면은 5% 정도의 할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코드를 알려드릴 테니까 이 코드를 <clears throat> 구매하실 때 <clears throat> 코드를 입력하시거나 아니면은 제 소개로 왔다고 하면은 할인을 해주신다고 해요. 원래 할인 되게 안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받아왔으니까 꼭 제 이런 이름이나 제 거 보고 왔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할인 받아서 필요한 거 여기서 읽어보시고 필요한 게 있다 싶으면은 구매해 보셔서 사용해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저는 합리적인 프로그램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